자, 이어서 현물시장의 전략을 알아보겠습니다. 증권사 연구원들 오늘 장에서 어떤 전략 주고 있는지 화면을 통해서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SK증권 고승희 연구원입니다. 밸류 매력을 보유한 대형주 쪽으로 관심을 갖자라는 의견을 제시를 했습니다. 한양증권 임동락 연구원입니다. 낙폭과대 인식 그리고 수급 개선으로 자율 반등 영역이다라는 판단인데요. 트레이딩 관점으로 접근을 하자라는 의견을 주고 있습니다. 현대증권 배성영 연구원입니다. ECB에서는 부양을 시사했고 중국의 지표는 호조세를 보여주면서 추가적으로 반등이 시도될 것이란 예상을 내놓고 있습니다. 대신증권 김영일 과장입니다. 만기 매물 부담이 해소되면서 이에 따른 지수의 반등을 기대를 해보자라는 시각을 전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증권사 연구원들의 의견을 좀 들어봤는데요. 전체적으로 한마디로는 좀 반등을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뭐 지표들이나 이런 부분도 긍정적인 면을 좀 많이 보고 있는 그 상황이고, 그리고 매물 부담도 많이 완화가 됐다는 점을 좀 들고 있는데요. 이 중에서 SK증권 고승희 연구원의 의견 좀 자세히 들어보겠습니다. 연구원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 소폭이지만 플러스권의 움직임이 지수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 증권사의 의견처럼 역시 연구원님도 지수의 반등을 좀 기대를 하고 계신가요?
저 역시도 반등을 기대하고 있지만 반등의 강도는 그렇게 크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업종별로 조금 차별화 현상이 계속적으로 나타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증시를 보면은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글로벌 증시도 나스닥이 상대적으로 약세를 보이고 있고요. 최근에 코스피 대비 코스닥 지수도 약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즉 성장주가 상대적으로 좀 약세를 나타내고 있다라는 것이고요. 이에 따라서 저는 valuation 매력이 있는 대형 업종에 관심을 가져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그중에서도 특히 미국 경기 회복에 따른 수혜와 valuation이 싼 반도체 업종에 관심을 가지고 있고요. 반면에 이제 자동차 업종 같은 경우에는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 지금 레벨에서는 저가 분할 매수로 가져갈 만합니다. 그러나 다들 아시다시피 환율 부담이 있기 때문에 자동차 업종 같은 경우에는 단기적으로 기술적 반등이 나올 수는 있겠지만 조금 환율을 보면서 좀 보수적으로 대응을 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도 대형주들의 관심을 갖자, 대형주들의 움직임을 좀 예측을 하셨는데 그렇다면 지수의 반등도 어느 정도는 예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2000선 이상까지는 좀 힘들까요?
네, 여전히 2000선 이상으로 가기 위해서는 좀 강력한 모멘텀이 필요하지 않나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단기적인 측면에서 봤을 때는 시장을 강하게 위로 끌어올릴 만한 그런 이벤트가 부재하다는 점에서 2000포인트 이상을 기대하기에는 단기적으로 어렵지 않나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이에 따라서 결국에는 업종 전략이 수익률을 결정하는 중요 변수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반도체 업종에 관심을 지금 가지고 있고요. 또 다른 이제 소재하고 산업재 섹터 같은 경우에는 물론 오늘 이제 중국의 소비자 물가라든지 일부 지표가 발표되기는 하지만 다음 주에 이제 중국의 고정자산 투자라든지 산업 생산 그리고 소매 판매 등 주요 경제 지표가 발표가 되고 있습니다. 시장 컨센서스는 전반적으로 개선되는 모습이 나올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우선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소재 산업재 섹터의 업황과 실적이 워낙 지금 좋지 않기 때문에 중국 경제 지표가 개선되고 나서 만약에 개선되는 모습이 나타나면은 단기적으로 trading buy는 할만하다라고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도 중국의 지표가 나오고요. 어제 지표는 생각보다 좋았습니다. 그리고 계속적으로 중국의 경제 지표가 발표가 되는데 경기 둔화 우려를 불식시킬 수 있는 그런 지표가 나올 수 있을지, 그래서 소재와 산업재 섹터의 모멘텀이 될 수 있을지 점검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일단 반도체나 소재 산업재 쪽으로의 전략이 제시가 됐네요. SK증권 고승희 연구원과 함께했습니다. 자, 이어서 포트폴리오 전략을 살펴보겠습니다. 김명 기자입니다.